우리에겐 인간과의 역사가 있거든. 그 시작부터 마법 같은 일이 생겨났지. 우리가 어린 강아지일 때부터 엄마가 뺨을 핥아주며 해주던 이야기. 옛날 옛적 인간과 늑대가 싸우던 시절, 늑대 중에 하나가 다쳐 무리에서 떨어져 나왔다. 추운 겨울 헤매던 늑대에게 한 인간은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었어.
너도 무리에서 떨어져 나왔니? 나랑 같이 갈 거야.
네가 사냥할 때 도와줄게. 무서운 밤에도 겁내지 마. 밤새도록 지켜줄게. 우리 함께 가면 저 거친 벌판과 깊은 협곡 어두운 동굴도 매일 즐거운 모험이 될 거야. 인간과 늑대는 그렇게 손에 손을 잡았어. 우린 그 특별한 늑대의 후손, 그런 사람을 만나게 될 거야. 우리도 언젠가 반드시.
어떻게 알아봐?
눈을 보면 알게 돼. 목소리로 알게 돼. 너의 마음이 알려줄 거야. 네 운명이 누구인지 나를 알아보기만 하면. 차가운 밤에도 얼지 않게 너를 따뜻하게 지켜줄게. 혼자 외롭게 두지 않을게. 처음 만난 그때 철창 사이로 눈이 마주치고 나를 안아 올리는 손길.
나랑 같이 갈까?
눈을 보면 알게 돼, 목소리로 알게 돼. 밤새도록 지켜줄게. 나는 알았어. 우리의 모험이 드디어 시작이란 걸.
나도 할 수 있을까? 그럼.
지금도 귓가에 들리는 그 운명 같은 목소리.